안녕하세요. 저승사자 청령입니다. 많이 많이 들어와주세요. 네, 저 진짜 저승사자예요. 일하다가 시간이 삼십 분 남아서 실시간 켰어요. 네, 악플러님 안녕하세요. 저 진짜 저승사자 맞습니다. 헉, 악플러님 아버지가 심장마비로 쓰러지시네. 손님 착하신데 수명이 이렇게 짧다니. 아, 내일이요. 야, 뭐, 뭐야. 악플러님 수명이 이렇게나 많다니. 수명은 칠십사 년이네요. 악플러님 나이가 열네 살이네. 팔십팔 살에 죽네요. 아, 그럼 일 년에 딱 한 번밖에 쓸 수 있는 능력을 써야겠군. 후후, 간다. 청룡 이쁘고 잘생겼다! 됐어요. 이제 손님이랑 악플러님은 수명이 바뀌셨어요. 악플러님, 그니까 저승사자 모욕하지 말지. 헉, 벌써 시간이 다 되었네요. 그럼 이만 끌게요.